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기이론을 실무와 같이 겸해서 쉽게 풀어보는 김종근 TV입니다. 오늘은 딱딱한 전기 이야기가 아닌 우리 생활 주변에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전기기기들에 대한 어떤 문제의 발생이 생겼을 때 우리가 우리 자신이 쉽게 풀어볼 수 있도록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가정이나 또는 직장에서 사용하는 이런 노트북이나 이런 데스크탑을 사용을 하다가, 특히나 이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손을 직접 이 자판에 올리고 사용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 이 데스크탑 같은 경우에는 굳이 우리가 손을 대지는 않지만 한 번씩 이곳에 USB 같은 포트를 꼽기 위해서 손을 댔을 때, 이런 USB 포트에 손을 댔을 때 깜짝 놀란 만큼 정전기 이런 현상이 있죠. 이곳에 표면에 손을 닿게 되면 무슨 솜털 같은 기분, 그리고 약간 드드드하는 기분, 전기가 실제로 오는 따끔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경우는 결론적으로 이런 컴퓨터뿐만 아니고 전기기기 쪽에 누전이 발생이 돼서 이 발생된 누전이 사람을 통해서 사람이 접지 역할을 하면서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놀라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 강의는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정전기, 즉 누설전류의 발생 원인, 그리고 이런 누설전류가 발생이 됐을 때 우리 인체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이런 컴퓨터의 기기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러한 원인을 어떻게 제거할 수 있는지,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단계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우리 220V를 이 콘센트 플러그에 끼우게 되면 이곳에 전원이 들어가서 컴퓨터를 쉽게 사용을 하는데요. 왜 이렇게 이런 누전, 누설 전류가 발생이 돼서 우리가 황당해 하는지 이 원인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데스크탑에 우리가 이곳에 220의 콘센트를 꼽아서 이것을 전기가 220이 들어가게 되면요, 이 220을 이 컴퓨터에서 바로 쓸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높은 전압이죠. 그래서 이곳에 보시게 되면 850W라는 이런 파워 뱅크가 있죠. 이 파워 뱅크에서 220을 직류로 바꾸는데요. 직류 3.3V, 그리고 5V, 그리고 12V, 이렇게 컴퓨터에 따라서 약간 기종에 따라서 종류가 다르겠지만 이렇게 세 가지 전압으로 나누어지게 돼요. 이 부분이 하드디스크죠. 이 유튜브 영상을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시는데요. 이 유튜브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면요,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이 유튜브 본사에 보내주게 되면 유튜브 본사에서 업로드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이 만일 유튜브에 있는 서버라면 제 영상을 일단은 이곳에 있는 이 하드디스크에 입력을 하게 되어 있죠. 이곳의 입력은 제 영상 자체를 1과 0의 디지털 신호로 이곳에 입력을 하게 되면요, 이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모니터에 출력할 수 있는 신호로 만들려면 이곳에 있는 데이터를 램이나 롬을 거쳐서 이곳에 보이는 이 메인보드에 가서 1과 0의 신호를 이제 음성 신호와 그리고 영상 신호 등등 기타 음악 같은 것을 조합을 해서 이제 이 신호를 어디로 보내느냐면요, 이 기가바이트라고 써놓은 이곳이 바로 그래픽카드죠. 이 그래픽카드로 보내서 이 그래픽카드에서 이제 여러분들 모니터로 보내서 우리가 김정곤 TV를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부품 각각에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직류 3.3V 그리고 5V, 5V는 이곳이죠. 이 USB 포트에 5V 나오는 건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그래서 이 포트에 여러분들이 휴대폰을 충전하기도 하죠. 그리고 이 메인보드나 이런 곳에는 12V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러한 기판들은 결론적으로 아까 직류로 들어간다고 그랬죠. 그래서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들어가게 되면 이러한 기판과 기판과 기판은 기판의 자체 어스는 마이너스로 그라운드 잡아서 각 개별로 이 마이너스가 연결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누전이 발생하게 되면요, 누설 전류는 어디서 발생이 되느냐, 먼저 이곳에서 220을 3.3V, 5V로 만들어주는 이곳 파워 뱅크에서 누설 전류가 발생될 수 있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이 전압을 공급하는 이 잭과 연결을 하는 이러한 커넥트 부분에 누설 전류가 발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각 기판, 이러한 하드디스크, 요즘은 SSD를 많이 사용하죠. 그리고 메인보드, 이런 쿨러들, 그리고 그래픽카드 등등에서 여러 가지 원인으로 누설 전류가 발생이 됩니다. 자, 이렇게 발생된 누설 전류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지구는 가장 큰 콘덴서다. 지구는 가장 큰 접지라고 그러죠. 모든 전기는 땅으로 흐르고 싶은 본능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컴퓨터에서 발생되는 누설 전류는 어찌됐든 이 지구와 가장 가까운, 그리고 이 접지와 가장 가까운 이 컴퓨터의 외함으로 전기가 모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모인 전기를 우리 전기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electric charge라고 그러죠. 정전, 그죠? 이곳에 전기가 모여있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전기, electric charging이라 합니다. 우리 일반 분들은 전기가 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사실 맞는 말씀이죠. 물이 새게 되면 누수, 기름이 새게 되면 누유, 전기가 되면 누설 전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충전된 전류가 이곳에 모여 있게 되어 있습니다. 노트북이나 이 데스크탑에 발생된 누설 전류는 그 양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사실 이곳과 연결되어 있는 여러분들 세대에 있는 분전반에 있는 누전 차단기가 있죠. 그래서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이런 데스크탑이든 이런 노트북은 결론적으로 누전 차단기에서 전원을 받도록 되어 있는데요. 그 누전 차단기와 연결된 전기기기에서 30mA 이상의 전류가 흐르게 되면 0.03초 이내에 차단하도록 전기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 흐르는 전기는 그렇게 세지는 않기 때문에 차단기는 내려가지 않으나 이곳에 발생된 누설 전류를 인체를 통하게 되면 한국산업안전공단 유표혁 교수가 쓴 전기기계 기구의 설치 및 사용상의 안전대책이라는 그런 책에서 보게 되면 인체에 어느 정도의 큰 전류는 인체에 유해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궁금하신 분은 방금 말씀드렸던 그 책자에 대해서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 이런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에서 흐르는 누설 전류는 그만큼의 양은 되진 않아요. 하지만 인체에는 어떻게든 좋은 영향은 미치지 않는 것은 확실한 것 같고요. 그 부분에 대한 것은 저는 여기서 논외로 하고요. 여러분들 검색을 하셔서 보시도록 하고요. 저는 이 컴퓨터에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각개의 부품의 기판에 이곳에 전압이 3.3V, 이 하드디스크 3.3V, 그리고 이 USB 포트에 5V, 그리고 이러한 메인보드에 12V가 들어가는데요. 이러한 각개의 기판들은 마이너스를 공유를 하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어떤 부위든 이 컴퓨터 내부에서 누설 전류가 발생이 되면요, 이 발생된 누설 전류가 이곳에 있는 이 외함에 electric charge 돼 있다가 충전돼 있다가 이 충전된 전류가 접지가 만일 원활하지 못한다라면 이 전류가 돌고 돌아서 이러한 부품들에, 예를 들어서 하드디스크에 3.3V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 누설 전류로 인해서 5V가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2.3V가 들어간다든지 그 정격의 용량을 못 맞추어졌을 때 갑자기 컴퓨터가 다운된다든지 아니면 컴퓨터의 속도가 늦어진다든지 이 컴퓨터의 윈도우상에 어떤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지, 또 때에 따라서는 해킹을 당한 게 아닌지 이러한 오해를 일으킬 수 있는 고장의 종류가 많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언젠가는 그런 누설 전류에 의해서 단지 에러가 안 생겼다 하더라도 결론적으로는 이 컴퓨터가 망가지는 그러한 일이 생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러한 누설 전류가 발생하게 되면 이 전기 자체가 쉽게 말하면 전기가 새죠. 전기가 새면 돈이 새는 겁니다. 그래서 전기 요금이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러한 현상을 가볍게 보지 마시고 조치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그 첫 번째의 누설 전류의 발생 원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금 이 누설 전류가 인체 및 그리고 이러한 전자기기에 어떤 영향이 미치는지 알아봤고요. 그럼 세 번째, 이제 우리가 조치를 취해야 되겠죠. 조치를 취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는 그 컴퓨터의 주변에 가보면 이 컴퓨터에 전원을 공급하는 부분이 대부분 이런 멀티탭을 많이 사용을 하죠. 그래서 이 멀티탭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지금 여러분들께서 사용하고 계시는 그 멀티탭의 구조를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반 멀티탭이 왼편처럼 생긴 멀티탭이 있고요. 오른편처럼 생긴 멀티탭이 있습니다. 이 왼편의 멀티탭과 오른편에 있는 멀티탭의 그 구조 및 그 다음에 기능이 다른데요. 왼편에 있는 것은 이렇게 컴퓨터에서 플러그를 꼽게 되면 두 개의 이 부분이 여기에 꼽혀서 전기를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죠. 왼편은 왼편에 포트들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오른편에는 이거 중성선이죠. 이 중성선에서 이렇게 포트들이 연결이 돼서 위에 구멍이든 가운데든 밑에 거든 이 플러그를 꼽으면 전기가 연결되도록 되어 있지만, 결론적으로 오른편의 콘센트와 다르게 이곳에는 접지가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참 설명을 미처 못 드렸는데요. 지금 윗부분에 있는 게 3상 4선식에 이곳에 있는 것이 배분전반이고요. 그리고 이곳이 있는 부분이 이 누전 차단기 있는 부분이 여러분의 세대 아파트 같으면 신발장 안에 있는 분전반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곳에 있는 것은 분전반에 연결되는 버스바입니다. 이 콘센트를 보시게 되면 이 옛날식의 콘센트는 접지가 없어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오른편에 있는 멀티탭을 사용을 하셔야, 자, 오른쪽에 있는 멀티탭을 보시기로 하겠습니다. 이 멀티탭은 누전 차단기 핫쌍이 이곳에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common으로 잡혀 있고요. 그리고 오른편에 중성선이 보게 되면 이것도 역시 윗부분과 아랫부분이 연결이 되어서 각각 핫쌍과 중성선이 이곳에 포트를, 이 부분 플러그를 끼우게 되면 전기를 받도록 되어 있고요.
이곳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스텐으로 된 부분이 있죠. 이 플러그를 끼우게 되면, 이 플러그를 이곳에 구멍에 끼우게 되면 이 부분이 이 녹색으로 보이는 부분이죠. 이 녹색으로 부분에 이 부분이 끼워지게 되죠. 연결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왼편에 있는 것은 접지가 없기 때문에 이 오른편에 있는 이 데스크탑 컴퓨터의 누전이 발생이 돼도요, 전기가 누설 전류가 흘러갈 곳이 없지만 이 오른편에 있는 이 콘센트는 플러그를 끼웠을 때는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이 플러그의 이 부분이 이 콘센트의 이 접지와 연결되는 부분이 말 그대로 이 컴퓨터의 외함에 연결이 된단 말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 플러그의 두 개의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던 220을 공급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부분 위에 양쪽으로 있는 부분은 바로 이 컴퓨터 데스크탑의 외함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 플러그를 꼽게 되면 이 컴퓨터에 발생된 누설 전류는 이 플러그의 이 부분을 통해서 이 콘센트의 이 부분과 연결되고요. 그래서 이 접지 부분이 이 분전반의 접지 버스바로 갔다가 땅에 있는 그 접지봉으로 전류를 흘러주기 때문에 이 누설 전류가 여러분들 땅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그런 정전기 현상을 여러분들이 느끼지 못할 뿐 아니라 이러한 원인을 제거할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만일 여러분들 사용하는 이 멀티탭이 접지가 없는 것을 사용을 한다라면 이렇게 접지 있는 것으로 교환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 이 접지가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죠. 만일 이 접지가 원래 어떤 공사 도중에 옛날에 지은 아파트라서 이 콘센트 자체가 벽체에 있는 여러분들 방에 있는 콘센트에 접지가 없다라면 접지 공사를 전문가를 불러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가 사용하는 어떤 기기들이 정전기 현상이 발생됐을 때 간단하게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김정곤 TV였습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